다음 그림과 같이 구멍이 뚫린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해봅시다. 일단 요 밑넓이부터 구해볼게요. 요 밑넓이가 두 개 있는데 오, 이십오 파이에서, 아, 오, 이십오에서 큰 정사각형에서 이는 사를 빼는 거죠. 이십일이에요. 밑넓이는 이십일이 나오고 이 겉에 있는 것은 직사각형인데 요 가로의 길이가 오, 사, 이십이죠. 높이가 팔이 돼서 백육십이 나오고요. 또 요 안쪽에 있는 요 안쪽에 있는 옆넓이, 안쪽에 있는 옆넓이는 이가 네 번 있으니까 팔이죠. 그 다음에 여기가 팔이니까 팔, 팔에 육십사가 나오네요. 자, 그러니까 옆넓이가 두 개 있는 거예요. 요거, 요거 있고, 요거는 두 번 있죠. 위도 있고 밑에도 있고. 자, 이십일을 두 번 곱해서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더해주면 되는 거죠. 백육십, 겉에 있는 옆넓이, 안쪽에 있는 옆넓이, 요걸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. 사십이 더하기 이백이십사, 사십이 더해서 이백육십팔이 나오겠습니다. 이백육십육이 나오죠. 이백육십육이 나오겠습니다. 이백육십육, 이백육십육.